아, 지금 맵주인이 튕겨가지고. 씨, 누가 날 화나게 하래. 이런. 이슈 페이크. 아이, 뭐야! 아, 알겠다. 아, 또 튕겼어!
공에 토모들 뻔했어.
어우, 상상했다. 내가 두 핸드폰을 가, 다 가지고 있어야 돼.
아, 힘들어. 혼자 하는 거 재밌을 줄 알았는데 별로네.
여기 안 있다! 이런. 마지막 거다. 어, 이게 아니라고? 뭔데?
왜?
아니, 다 들어가 봤는데? 이거 있지.
여기야, 여기.
다 다음, 이거 다음 거.
점프해야 돼.
알아. 아니, 여기 이거 들어가, 이거 다 들어가 봤거든?
가운데 뚫어, 가운데 들어가고 앞으로 쭉 가야 돼. 아니, 줘봐.
죽어.
아, 잠만. 잘 안 보인다. 잘, 밝기 좀 바뀔, 발, 최대네. 젠장. 어? 내 닉네임 보인다.
안 나오면 쳐 들어간다. 저, 조여 들어간다. 응.
잘 안 보여.
안 나오면 쳐 들어간다.
아, 잠만. 이게 잘 앞으로 잘해서 가야 되는데. 아, 맞다. 이거, 이거, 이거지.
안 조여서 들어간다.
아, 돼 있었는데. 이게 비법이 있어요. 나도 이제 이걸, 나도 이걸로 생활할까, 이걸로 이제.
나 왜, 나 왜 튕기냐.
아, 젠장을. 어?
이거 튕겼어.
내 스킨보다 형 스킨이 더 나은데? 젠장.
들어간다.
앙, 좋아요.
뭐해? 빨리 들어와. 들어와, 태훈아.
켜. 아, 젠장을. 맞는데, 이거 원래. 형, 클, 크리로 바꿔봐.
왜?
빨리. 바꿨어?
응.
아씨! 바꿨다고?
응.
가만있어.
야, 이걸 어떻게 해? 와.
이렇게 건너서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고, 이렇게 가서, 이걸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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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
야, 그냥 떨어져 뒤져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잠만.
어, 야, 이거. 야, 이제 서버로 바꾼다.
아, 잠시만. 플레이 좀 하고요. 아, 잠만. 헛, 덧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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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이 형이 나보다 구독자가 많아지는 건 아니겠지? 헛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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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갑니다. 이제 이거를 삼 번으로 가면은 어, 이용은 터치할 때마다 자꾸 진동 오네.
아니, 왜 튕겨?
이용은 부실 때마다 자꾸 진동 올려.
야, 니거 튕겼어.
아.
아니, 계속 튕겨. 됐어, 들어와. 김어디.
응, 나 위에서 떨어져. 앙, 좋아요. 아, 이건 좋겠다.
왜?
부실 때마다 자꾸 진동 와서 어떡해.
몰라.
와, 해피엔딩. 당신은 처음으로 허니버터칩을 먹게 되었다. 상자인 허니버터칩을 꺼내 먹다 그 end. 내 제작자 골드 골드 게임 블로그 부동공에서 조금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야, 핸드폰 봐. <laughs>
난 안 그런다.
뭐지, 축복하는 건가? 빰빠라밤 빰빰빰빰빠라밤. 축하드려요. 당신은 행운의 아이예요. 제이와이.
제이와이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, 그 형이 백호잖아. 화이트를 못 쓰니까. 오아이 와이 케이엘. 됐어. 됐다.
제이와이피.
여기서 마칠게요. 빠이빠이.